영양이 풍부하고 면역력을 올려주는 음식을 슈퍼푸드라고 하는데요. 2024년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10대 슈퍼푸드 알려드릴게요. 건강쑥쑥 1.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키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소화를 돕는 김치, 요거트, 콤부차 등 발효식품. 2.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심장질환, 암의 위험을 줄여주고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블루베리. 3. 치아시드, 햄프씨 같은 오메가3 지방산, 섬유질, 미네랄이 풍부한 씨앗류. 4. 항암과 심장병 예방에 도움을 주는 아보카도. 5. 단백질과 비타민 E가 풍부하여 암과 심장병 예방에 기여하는 견과류. 6. 항염증 및 면역 강화 효과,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인 녹차. 7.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압을 조절하는 콩류. 8. 비타민 D와 셀레늄이 풍부하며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버섯. 9. 당뇨병과 같은 만성질환 예방에 뛰어난 퀴노아, 아마란스, 메밀 등 고대곡물. 10. 콜레스테롤과 혈압을 낮추며 뇌 건강과 세포막의 기능을 개선해주는 연어.